들이 다 안드로이드, 안드로이드 써야 돼가지고.
갤럭시가 편해. 찌라기 안
나도 나왔다 나왔다.
여러분, 오늘 어땠어요? 즐거웠어요? 네! 진짜로? 네! 저도 제 생일에 뭔가 여러분이랑 특별한 그런 이벤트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한 분 한 분 눈 보면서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저도 너무너무 행복했고 정말 의미 있는 생일인 것 같고 너무너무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여러분 완전 완전 사랑해요. 우리 또 조만간 만나요. 알았죠? 네! 그리고 건강하시고 더위 조심하고요. 알았죠? 네. 건강하시고 우리 꼬부랑 할머니 할아버지 될 때까지 오래오래 함께해요. 오! 귀엽다. 마음이 착한 분들은 여기에 불빛이 보이실 거예요. 그죠? 좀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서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을 말해봐. 소원을 말해봐.
고마워요, 여러분. 조심히 가요.
네.
안녕.
안녕.
안녕. I love you.
커피 잘 먹었어요.
맛있었어요?
네.
제 사랑 덕분이에요.
역시.
알아요.
안녕. 안녕.
안녕. 잘 들어가요.
안녕, 안녕.
생일 축하해요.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.
뭐 많이 먹으라고요?
맛있는 거!
아, 맛있는 거 알겠어요.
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
축하해요. 어디로 가요? 또 만나요.
조만간. 나도 맘에 담아놔.
맛있는 거.
뭐 잘 먹어. 이거 충전이 안 되나 봐.
가리지 말아주세요.
이것도야.
힘들어. 커피차 타고 가는 거야?
커피차 타고 간다고? 얘가 커피차 타고 간대요. 갑자기.
너 나가면 안 돼?
엥? 엥? 오케이.
너 나가면 안 돼?
배 선생님 진짜 귀여워.
나 그래서 후회해줬어.
말했잖아요, 아까.
앞에 와도 된다니까?